네, 오늘은 우리 조국이 일제에서 해방된 광복 74주년 되는 그러한 일을 맞이해서 늘 저희 워싱턴주 쥬빌리 복음통일연합기도회가 매년 4차례 3.1절, 6.25, 또 8.15, 감서절 이렇게 4번 저희들이 시애틀, 페더럴웨이, 타코마 지역을 순회하면서 기도회를 가져왔는데, 오늘은 특별히 74주년 광복 기념과 71주년 건국이 된 이 날을 기념해서 저희들이 또 특별히 949일이나 북한에 억류되었던 우리 임현수 목사님의 그 증언 책이 출판된 일을 같이 축하하는 겸 해서 모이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먼저 일부 행사로서는 우리 임현수 목사님의 949일 억류 증언서에 대한 감사회로 열리고요. 그리고 2부 순서에는 저희들이 완전한 광복을 달라고 저희 지역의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모여서 뜨겁게 찬양하며, 또 오늘 출판을 하신 임현수 목사님의 그 메시지를 통하여 눈물을 뿌리며 씨를 거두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하는 시편 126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분단 74년이나 되는 그러한 큰 기나긴 세월이지만은 너무나 우리 민족에게, 아니 세계적으로도 너무나 큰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이렇게 좀 큰 일에는 대기만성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나 끊임없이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한 그 결과 북녘의 2만 2천만 동족들이 해방되는 완전한 광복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힘차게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 저녁 저희 고국의 8.15 광복 74주년과 건국 71주년을 기념하는 제21차 워싱턴주 쥬빌리 복음통일연합기도회로 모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른손으로 한번 크게 들어서 잘 오셨습니다. 우리 목사님 할렐루야 한번 크게 합시다. 할렐루야.
빛이 임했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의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용서한 것과 잊는다는 것은 별개의 것입니다. 949일 동안에 혼자 예배드리며 함께 예배하던, 근데 북한에서는 자유라는 말을 지워버렸어요. 새벽에 일어나면 손가락을 접을 수가 없는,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조심을 수없이 쌓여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화장 여기 몸에까지 미치는 영향을 배웠습니다. 시애틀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는 토론토 큰빛교회 임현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에 2년 7개월 9일이라는 기간 동안 북한의 감옥에 있었지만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여러분 다시 뵐 수 있게 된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애틀 또 타코마 지역에서 이렇게 구국 기도회를 하는 것을 보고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나라 상황이 상당히 어렵고 위급한 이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는데 이렇게 기도회를 열게 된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은 800만 디아스포라가 정말 함께 깨어서 다시 기도함으로 우리 조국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2천만 노예처럼 살고 있는 북한 동포들을 빨리 해방시켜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빨리 포로들을 보내달라고. 느헤미야가
10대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의 회개, 교회 회개, 하나님.
화해를 통한 평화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우리들은 번째는 북한 땅에 정말로 빨갱이.
했기에 세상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교회를.
우리 토론토 큰빛교회 임현수 목사님께서 북한에 억류되셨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온 교회가 매일 함께 같이 기도해 왔습니다. 그래서 임 목사님께서 정말 캐나다 정부 또 트뤼도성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또 온 교회에 또 온 세계 교회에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석방되셔서 돌아오셨을 때 정말 저희가 우리 교회 목사님 돌아오신 것처럼 그렇게 크게 기뻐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북한의 억류 그 증언집이 출판이 됐다는 그 기쁜 소식을 아마 그 안에 은혜로운 내용이 우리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 대한민국의 교회들뿐 아니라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 많은 성도들에게도 큰 영적인 귀한 양식이, 격려가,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번에 축하 집회를 하게 됐고요. 특별히 대한민국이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모든 분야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서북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며 조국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특별히 그렇게 우리 민족을 끌어안고 선교하시면서 그 고난을 당하셨던 임현수 목사님께서 특별히 그 고난을 통과한 그 불같은 시련을 통과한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오늘 우리 디아스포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우리 민족의 위기에 일제강점기 또는 6.25 동란 동에도 우리 민족의 교회에 우리의 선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다시 한번 우리 세계에 흩어진 한민족 디아스포라 교회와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깨어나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평화 통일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